헉, 잠깐. <laughs> 큰일 났다. 지금 닉네임을 상당히 읽기 곤란한 시청자가 등장하셨다. 뜸씀 흐튼환님 안녕하세요. 어? 어, 화살표 친절한데? 어, 네, 방금 좀 무서웠어요. 픽셀 깨지는 거. 어, 여긴, 여긴 빨간데? 네, 뜸씀 흐튼환님 안녕하세요. 음, 잠시 지나가기 전에 소지품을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았어요. 음, 특이한 책을 갖고 다니시는군요. 좋아요. 금지품은 없군요. 그런데, 아, 씨앗을 갖고 계시는군요. 빛을 품은 자의 의무로서 식물인들을 다시 키워내야 합니다. 아, 그래? 어떻게 해야 할지 아십니까? 아니요. 가르쳐주세요. 탑 북쪽에 위치한 토지로 씨앗을 가져가래요. 탑 북쪽? 아, 더빙 잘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영혼을 비운 더빙. 씨앗을, 그러니까 탑 북쪽에 씨앗을 가져가서 묻으래요. 음, 다른 씨앗들은 해가 꺼지기 전에 심어줬는데. 다른 씨앗이요? 음, 더 이상 말이 없군. 아, 여긴 못 가. <laughs> 전자레인지 돌리면 팝콘이. 팝콘꽃. 힝. 그러면은, 음, 왜 필터링이지? 뭘 해야, 뭘 갈아입어야 할 듯? 아, 옷 갈아, <laughs> 아. 아니, 근데 왜 옷이 필터링이야, 왜? 어, 침대 있어. 침대? 벌, 벌써 자나? 네, 뭐, 세이브는, 세이브는 무조건 해야 돼. 걷느라 조금 피곤해졌어요. 잠깐 자도 되죠? 응. 자, 오늘은 사정이 있어서 방송을 일찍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 많으셨? 잊, 잊으셨는지 모르지만 이 게임은 세이브와 동시에 게임이 꺼지죠? 아, 속옷이니까 필터링. <laughs> 그랬군. 아, 이번에, 이번에 다시 켜면 또 꿈, 꿈꾸지 않을까? 또 꿈이 나오지 않을까요? 아니요, 끝나지 않았어요. 아, 잠깐 서류님 왜 나가셨지? 설마 끝난 줄 알고 나가신 거 아니겠죠? 그런 거 아니겠지? 응? 아, 꿈 안 꿨어. 에이. 아, 무슨 꿈을 꿨는지 기억이 안 나서 기분이 안 좋아요. 음. <clears throat> 음, 처음부터 아니에요. 성공적으로 로드를 했죠? 이렇게 계속 길이 아닌 대로 가고 싶지? 일단은 북쪽으로 계속 가야 되는 것 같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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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봐도 여긴데? 여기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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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누가 봐도 여기라고 말해주고 있죠? 그 사람이 씨앗을 여기에 묻으라고 했었지요. 아, 그렇네. 전구 모양이네요. 그렇네. 이게 사람으로 자라난다니 상상하기 어려운데요. 어, 그러면은 이걸 심어서 자라나는 사람은 아까 그 메이즈? 메이즈의 자식이야? 물을 주죠. 혹시 모르니 이걸 부어봐야지. 얼른 자라라 꼬마 식물아. 기다려야 되나? 아, 화면 끊겼어요. 응. 일단 나갔다 들어와 볼까? 아, 최 대장님 두 명이야. 내 눈엔 최 대장님이 두 명이에요. 음, 아, 많이 느렸어요. 난, 난 내 컴퓨터 때문에 <laughs> 그런 줄. 아, 근데 한 명 나왔다. 분신술, 그러게. 아, 분신술 하니까 생각나는데, 분신술 잘하시는 우리 시청자님 언제 오시지? 어, 일단 다른 길이 있는 듯? 어, 어, 잠깐. 음, 그래. 소아님이 나쁜 거야. 내 잘못이 아니야. 응? 이게 뭐야? 뭐지? 어, 여기서는 길 헤맬 염려가 없네요. 흑, 나를 위한 곳이야. 엥? 왜 자꾸 신고한대? 어, 뭐만 하면 신고한대, 이 츤데레야. 어, 뭐야, 쟤. 어, 내 이름은 삼임, 아, 삼 아니네. 일, 육, 어? 잠깐만. 계속 숫자가 바뀌어. 내 이름은 주사위입니다. 헐. 어, 안녕? 뭐 도와줄까? 어, 안녕하세요. 전구탑으로 가는 길을 찾고 있어요. 아, 그래, 친구. 분명 내 책 중에 도움이 될 게 있을 거야. 근데 말이야, 일단 새 책 좀 가져와 주지 않을래? 지금 있는 것들은 전부 별로라서. 아, 물론 되지요. 좋았어. 정말로 고맙다고. 어, 일단 치마 입고 있어서 여자 목소리를 하긴 했는데 말투가 남자 같다. 아, 소아님이랑 구부님을 보노라면 톰과 제리가 떠올라요. 그래요? 아, 뭐야. 잠깐, 잠깐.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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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 글 못 읽었어. 내 예언은 이루어질 것이다. 구세주가 올 것이다. 구세주를 직접 만나 인사할 때까지 살지 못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로봇이 내 대신에 남아주겠지? 그날이 올 때까지 고장이라도 일으키지 않아야 할 텐데. 으아, 나 목, 목소리. 으. 그럼 얘가 그 로봇인가? 주사위? 형광체. 아, 잠깐. 푸른 형광체는 무기물과 유기물 두 형태로 나타난다. 청무지의 지면과 씨앗, 새우의 내부에서 형광체를 볼 수 있다. 녹색 형광체는 주로 유기물로 나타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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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이냐? 어, 암튼 발광체가 있다는 거죠? 그래. 윤회. 어, 이과 망했으면 <laughs> 이과 죽어라. 아, 근데 여기, 여기 이과분들 많으시죠? 말을 조심해야겠다. 총 여섯 모습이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모습을 보게 될까요? <laughs> 부름? 아, 일도님 이과 아니잖아요. 이과 아닌 거 알거든? 응. 잠깐, 이 침대는 자는 침대 아니죠? 엔딩이 여섯 개일까? 뭔 소리? 아, 주사위, 아, 주사위가 여섯 명, 육 명, 그렇네. 그렇네. 근데 새 책? 새 책 어, 뭔데? 어? 일돈이 이과예요? 진짜? 어? 아닌 줄? 책? 어? 아, 맞다, 맞다. 나 이, 어? 이거, 이거 갖고 있었네? 그러고 보니. 오오오. 맞아, 맞아. 나한테 책이 있었어. 책 따위를 안 보니 책이 있는지 없는지도 몰랐네. 어, 이건 또 뭐지? 고대어로 쓰여있잖아. 엄청난데? 일단 해석은 좀 될 것 같은데 좀 걸릴 것 같아. 널 도와주기 전에 이것부터 해석해봐도 되지? 좋아, 좋아. 아주 좋은걸? 응? 어, 아무래도 배가 고픈데요. 여기, 여기서 남동쪽에 정말 좋은 카페가 있거든? 내가 작업할 동안 배나 좀 채워두라고. 오, 카페. 남동쪽, 남동쪽. 어, 내 소린 줄. 뜨끔. 남동쪽. 남동쪽에 어떻게 가지?
<laughs> 그분은 판단력이, 아, 잠깐, 길이 많잖아. 아, 여기 못 가고. 그분은 판단력이 흐려졌다. 아, 먹으러 갑시다. 맛있는, 맛있는 허니브레드. 어, 어, 여- 누가 봐도 여기 카페인데? 단 거 먹고 싶다. 어, 귀여워, 이 사람. 어, 실례합니다. 뭘 먹고 싶은데 저한테 돈이 없어서요. 어, 좋아요. 운이 좋으시군요. 빛을 품은 이들에게는 특별히 싼 가격이 아니라 공짜입니다. 뭘 드시겠습니까? 혹시, 아, 맞다. 얘 팬케이크 좋아했었지? 얘 팬케이크 성애자였죠? <laughs> 몸으로 갚으래. 혹시 팬케이크 되나요? 예. 팬케이크. 일단 팬케이크를 구울 동안 앉아서 기다려주세요. 어, 아, 팬케이크 정말 맛있어요. 정말 배고팠는데. 정말 고맙습니다. 그치만 역시 엄마께서 <laughs> 해주신 것보다 <laughs> 덜 맛있는 걸. 아니, 공짜로, 공짜로 얻어먹으면서 말이 많아. 야, 너 쫓겨나겠다. 미안해요. 너무 솔직해서 탈이네요. 눈새네, 눈새. 니코 눈새네. 저희 엄마는 팬케이크 반, 반죽에 항상 땅콩을 넣으셨죠. 그래서 땅콩 넣어서 새로 만들어달라고? 넌 바라는 게 많은 거 아니야? 엄마께서는 제가 슬퍼할 때마다 팬케이크를 만들어주셨어요. 외로울 때도 말이죠. 어, 어, 울어, 울어. 응, 울지 마. 엄마, 엄마 보고 싶어요. 아니, 음식 디스해놓고 화도 못 내게 먼저 울어버리네? 괜찮아요. 해를 되돌려놓고 나면 분명, 분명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예요. 팬케이크 더 드시겠습니까? 괜찮아요. 고맙습니다. 아, 그렇네. 니코는 엄마 저렇게 보고 싶었는데 나는 오늘 아침에 엄마랑 싸웠지. 아, 서인 도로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로로님. 오늘도 기숙사 컴퓨터실? 응. 포기하지 말래. 힝. 어쨌든 배를 채웠죠? 설거지 시키기 전에 빨리빨리 나옵시다. 땅값 떨어진대. 아, 오늘 집이에요? 아, 정말 집에 가셨구나. 집에서 아, 편하게 모바일로 보고 계시는군. 아, 나 어디 가니?
나 아까 거기 어딘지 기억 안 나요. 어떻게 가야 돼요? <laughs> 여기야, 여기. 아래? 그러, 그냥 배경인데, 아, 몰라. 여기 길이 뭔가 많, 많은 것 같기도 하고, 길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한 곳이야. 이봐, 친구. 어, 이 책 말이야. 음, 뭐랄까. 내용 진짜 이상한데? 자, 직접 읽어봐. 어. 이 세계에는 아는 사람이 몇 없는 실체가 있다. 이것에 대해 아는 사람들은 입막음을 당하고 있다. 나는 몇 안 되는 아직 살아남은 사람이다. 그 존재는 어떻게인지 이 세계와 연, 연결되어 있다. 이 세계의 영혼일지도 모른다. 우리 세계를 비추는 빛이 변하면 그 존재의 기질마저 변하게 된다. 빛이 희미해져 갈수록 그 실체는 죽음을 불러오고 있다. 자체라기보다는 우리, 아, 그 실체 자체라기보다는 우리 세계의 죽음을 말이다. 물론 그것을 반드시 멈춰야만 한다. 우리의 신과 그 구원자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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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나랑 니코. 나랑 니코? 그 실체는 그들에게 전구탑의 꼭대기에서 전구를 깨도록 꼬드길 것이다. 우리의 신은 그 실체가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다. 그를 통해 구원자를 속이려 들 것이다. 에? 내가 그 실체랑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라고요? 이, 이 구부님이? 그, 그래? 전구를 깨는 것으로 우리 세계를 무너지게 두는 대신 구원자는 원래 자기 세계로 돌아갈 수 있다. 어... 잠시. 전구를, 전구를 깨서 이 세계가 무너지면은 니코는 자기 세계로 돌아갈 수 있대요. 아, 그럼 잠깐 양자택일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아는 한 이것이 구원자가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아! 그러니까 얘는 자기 세계로 돌아가고 싶으면 이 세계를 멸망시켜야 돼. 이런 상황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 구원자가 떠날 수가 있지만 진실을 말해야 할까? 거짓말을 하고 그 실체가 직접 진실을 밝히도록 둘까? 우린 그저 그들이 전구탑의 꼭대기에서 운명을 결정지을 때 그들이 봐온 우리 세계를 소중히 여기길 바랄 수밖에 없다. 아, 이 세계가 끝나는 건 싫어요. 제가 떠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건 뭐 영 아니잖아. 별로라고. 탑에 들어가는 것은 시작점에서 떠나는 것이다. 내 책 중에서 이런 이상한 구절이 나왔어. 어, 그리고 친구 이것도 가져와라고? 주사위네요. 넌 지금껏 본 중에서 최고로 멋진 고양이라고. 이 세계를 구하고 나면 우린 절친이 될 수 있을 거야. 절친, 뜬금없이. 우릴 구해줄 거지, 그치? <laughs> 머리를 떼서 줬다. <laughs> 으, 그렇네. 아, 어떡하지? 어, 갑자기, 갑자기 시험에, 시험에 처했어.
아, 재밌어요? <laughs> 나 아직 별로 한 거 없는데. 흡흡. 소인 도로로님이 이 <clears throat> 우, 무슨 코드? <laughs> 아닌데 나 개, 개그도 친 게 없는데. 아무튼 코드가 나랑 맞으신 듯. <laughs> 으앙. 어, 뭐야. 에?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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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이제 이 세계는 지긋지긋해요. 당신은 안 그래요? 전구를 부수거나 니코가 죽거나 둘 중 한 가지 일은 일어날 것입니다. 아, 잠깐 무서워 이거. 당신이 절대로 끝에 다다르지 못하게 하겠습니다. 당장 그만두세요. 그리고 쓸데없는 노력은 접어두시죠. 헐. 우와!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주머니에서 웅웅대는 소리가 들려요. 헐. 어, 갑자기 세계가 변했어. 에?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쟤, 쟤 왜 반짝여요? 나 어디로 가야 돼? 뭐야? 어, 나 무서워. 반, 그냥, 어? 반짝이는 곳? 반짝이는 곳이 어디예요? 어, 주사위가 반짝거리는데. 어, 혼란, 혼란. 아, 이게, 아, 특정 방향에 들어서면 주사위가 반짝거리는 거구나. 아, 어, 헐. 헐. 어. 어, 주사위가 잠잠해졌어요. 어. 어? 복귀 방송 안 할 수 있다고요? 왜요? 왜, 왜, 왜? 바쁘신가? 잠깐만. 어, 잠깐. 어, 이제 안 반짝여. 나 어디로 가야 돼? 에이, 남자라면 직진이지! 어. 응? 직진! 의지를 가져라, 니코여. 아, 집안일 때문에 바빠서요. 헐. 칠월 이일까지는 아직 시간이 있는데. 도로로님은 신청곡 방송하신대요. 라디오 방송? 응. 어, 잠깐. 길 어떻게 된 거야? 아, 주사위 말고 다른 템 아닐까?
어? 잠깐, 동전이 떨리고 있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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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반짝여. 오, 오. 아, 이걸 어떻게 알지? 다들? 천재인데? 에, 아, 이, 여기는, 어, 여기는, 여기 처음에, 처음에, 그치? 아, 티비 볼 때가 아니래. 어. 되게 냉철한데? 자제력. 아, 이거 처음 집하고 비슷한데 좀 다른가? 목도 안 마르고. 음, 잠겨있고. 어? 어, 아닌가? 켜, 켜진 거 아니죠? 헐. Ad infinitum. 그때도 이런 글귀가 있었는데, 아닌데, 다른데? 다른데? 글귀가? 그때는 ad infinitum이었는데? 나의 기억력. 켜지지 않고. 자자. 탑에 들어가는 것은 시작점에서 떠나는 것이다. 이 침대는 이 세계에서 처음 시작했던 곳이니까 아마 여기가 떠날 수 있는 곳이겠지요? 어, 어, 자, 잠시, 아, 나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돌아가자. 어? 뭐야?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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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리는 소리. 헐. 아, 나 방, 방 불 괜히 켜, 괜히 껐다. 왜? 아직도 이 세계를 구하려고 하는군요. 안 그래요? 온 세계가 고통받고 있습니다. 니코가 전구를 부수고 떠나면 니코는 그저 나쁜 꿈에서 깨어나듯 돌아갈 것입니다. 니코는 이 세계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될 것입니다. 당신 니코를 생각해야지요. 저기요. 아, 오늘 빨리 가셔야 돼요. 잉. 불금이라 그런가. 토요일에 시험 보신다며. 그쵸? 어, 오오오. 아, 잠깐. 아, 잠깐 선택해야 돼?
아니요, 바쁜 일 있으면 어쩔 수 없죠. 아이, 뭐야. <laughs> 아, 진짜 분위기 못 맞추네, 아프리카. 어, 어, 무서운데, 나? 아니, 무서운 데가 아니고 지금 나, 나 아직, 아직 여기가 해가 있어야 하는 곳이구나. 일지에서 제가 집으로 가려면 여기서 전구를 깨는 것뿐이라고 했어요. 그치만 그렇게 하면 여기 있는 모두는 결정을 하지 못하겠어요. 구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느 쪽이 옳은 길이죠? 아, 어떡하지? 헐. 집으로 가요? 어떡하지? <laughs> 잠시만. 잠시만. 이거, 그쵸, 이거 선택하면 그게 끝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게임 제목이 원샷인 것 같아. 이거 약간 그, 어, 하나, 한 번 결정하면은 아예 다른 엔딩 못 보게 만든 그런 거 아닐까요? 어, 나 이거 했어. 저 투표! <laughs> 지금 투표 한번 만들어 봤어요. <laughs> 이거 지금 투표 보여요? <laughs> 지금 뭐 몇 명 없지만 투표에 따라 결정하겠어. 투표 결과에 따라. 보이세요? 투표? 나 이거 지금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투표 이거 처음 해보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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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투표 못하는구나. 했어요? 아, 근데 어떻게 보냐? 이거, 누, 누가 누가 했는지 안 보이나? 어, 아, <laughs> 세 명이 이미, 이미 결정됐네요. 결정됐네, 결정됐네. 지금 이미 집으로 돌아갈 세 표 나왔으니 결정됐네요. 집으로, 집으로 돌아가야죠.
<laughs> 어쩔 수 없어. 여기는 여, 이, 여기는 민주주의 방송이라 어쩔 수 없어요. 아, 투표, 아, 소아님 투표하셨어요? 그, 구하는 쪽으로? 미안. 제가 소아님을 무시하고 싶어서 무시하는 건 아니고, 아마도. 아, 집으로 가죠. 저 그 판단 믿을게요. 아! 지금, 지금. 구부? 어, 어떻게 된 거예요? 너무 어두운데요? 아, 저 너머에 빛이 보여요. 또 목소리가 들리는데? 엄마? 엄마가 절 부르고 있어요. 엄마, 아, 아. 이 벽만 넘으면 드디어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겠죠? 이 모든 것이 아, 아, 이발 꿈 아니야? <laughs> 으아, 구부 이제, 이제 작별이겠네요. 어? 아! 어! 아! 아! 아, 지금, 아, 지금 이걸 보여드렸어야 돼. 아, 지금 여러분은 못 봤겠지만요. 지금 니코가 화면을 나 뚫고 나왔어요. 뚫고. 뚫고 배경화면을 걸어서 사라졌어요. 아, 아, 화면 설정을, 아, 화면 설정을 작게 해놓은 게 흠이다. 아, 진짜 배, 바탕화면을 걸어서 사라졌어요. <laughs> 대박. 대박, 대박. 와, 놀랬다. 아, 그렇네. 아까 그 화면 흔들린 게, 어, 그, 그 신호였나봐. 구원자가 떠나갔습니다. 세계의 모든 희망이 사라졌습니다. 어. 아까 화면 흔들렸을 때 뭔가 게임 영역이 확장된 거야, 그쵸? 아, 그, 잠깐만. 이렇게 되면 다시 켜볼까요? 제, 아!
안 돼, 안 돼. 일어나줘. 아무것도 모르는 꼬마에 희생시켜서 만들어낸 빛이 뭐가 희망이야. 맞는 말이야. 어, 근데 되게 날 나쁜 사람으로 만들었어. 근데 끝인 것 같은데요? 이제, 이제 게임 할 수가 없어요. 안 되죠. 어, 이래, 진짜 이래서 원샷인가 봐. 한번 선택하면 돌이킬 수 없네요. 감동스러운 결말이야. 아.